지난 이야기.
이미 이제 없어. 할 사람 없어. 다 팔렸어. 같이 하는 거 맞죠, 수피씨?
멸망전에 참가한 깨박 수힛
어때요?
그럼요, 우리 팀이죠.
태민 수피.
오른쪽?
서부권 8위로 멸망전을 끝내고 술 먹방을 하게 되는데
수희씨도 오랜만이다. 반갑다. 야, 반갑다 얘들아.
부터 아까 아예 반갑습니다.
혼자 만취해버린 깨박이.
1414개 감사합니다. 짠.
태민이 조진 것 같아.
태민이 지금 기절한 거 아니야, 밖에서?
태민이가 지금 오래 비었으니까 이런 애들을 조져야 되거든 사실.
조져야 돼요?
응.
어떻게 조질까요?
힘으로 못 지니까 술로 조지는 거야. 그러니까 치고 빠지길 잘해야 돼. 어? 강한 거 같으면 수구려. 약한 거 같으면 밟으란 말이야. 그게 사회야.
아.
넌 장난이고 <laughs> 나는 원래 재미구나.
<laughs> 깨박씨는 평소에 약자를 멸시한다는 뜻이었죠, 방금.
맞지? 약자 멸시. 난 미드 제드만 하니까.
약자 멸시해야 된다고요?
그치. 넌 제드밖에 안 하잖아. 강자가 오잖아.
예?
네.
술이란 말이야 바로. 얘네들이 바로 술 따를 그 너네 너 혼자 우리 물인데 너 혼자 술 따를 했어.
뭔 개소리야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수피는 내가 봤을 때 대학교 같은 데 갔으면 인기 많을 그거야.
20살 때 난 일을 했는데 그게 호텔에서 일을 한 거여서 막 대학교 MT가 많이 왔거든?
음,
그때 부러웠어.
응. 대학생활 나한테 말하면 4년제 졸업하면서 모든 걸 꿰뚫고
네. 아, 진짜?
대학교 나왔어요?
4년제 나왔대.
난 C급 장학생이야. 나는 45만 원이라는 거액의 장학금 받고 들어간 그런 사람이야. 응?
음.
응?
그럼 대학생활 중 뭐가 제일 재밌어요?
꽈팅이 제일 재밌었지.
과팅도 했어요?
이건 진짜 다 안 믿는데 꽈팅을 5번 했는데 여자들이 다 내 번호만 딴 거야.
응. <gasps> 진짜로?
진짜 싹 다.
진짜로?
그때 지렸지. 그때 우리 대학교는 좁으니까 학식에서 이런 데 만나면 인사를 해야 되는데 부끄러워서 인사는 못 하는 거지.
응.
카톡으로 호연아 한솥에서 치킨 마요 사줄게 이러면 딱 보자기 내면서 그만해라.
아, 가위도 아니고?
나 안 먹는다.
그럼 주먹은 언제네?
주먹 싸움 할 때만 나 아니야. <laughs> 태민이는 근데 인기 많았다고 하는데 여자들한테 고백 너가 한 거야? 고백을 받은 거야?
진짜 예, 사람들이 안 믿을 수 있는데 여자들이 먼저 좋아해 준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음,
예.
무슨 매력이지 대체?
모르겠어요. 일단 얼굴은 아닌 것 같은데.
마동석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 너가 그런 스타일인가 보다.
남자답잖아.
봐봐요. 여러분들 보셨죠? 제 이런 사람입니다. 예.
약간 대위과.
미안한데 대인은 80만 내가 이겨. 진짜로.
네.
대희 형이랑 팔씨름 해봤는데 그냥 겉멋이야. 그냥 개의 약불이야 진짜. 이걸로도 이겨 진짜. 아니 그 이제 배그 아니 OGN에서 촬영을 했는데 팔씨름을 하라는 거예요.
에이 뭐 씨발 새끼손가락 하나로 이기는 건 이건 좀.
저보고. 대희 형 이제 겉모습 봐서 힘 세 보이잖아요. 딱 봐도. 내가 질 것 같은데 했는데 0.1초였습니다.
아 진짜 이걸 이거 새끼손가락으로 이겼다고?
아니 저 근데 남자들 이걸로 이긴 사람 많아요 진짜로.
진짜로? 아이 아, 야 이거는 힘.
둘이 한번 해봐.
아 진짜로.
난 충북이 강건마로서 수치야 이건 아니야. 나는 내가 진짜 여태 수많은 팔씨름 경력과 전적이 있지만 8.8승 0패야.
사람들이 못 믿어요. 사람.
물론 여자 상대로만. 남자로는 내가 안 해. 내가 철칙이야. 진짜 새끼손가락 진짜 하나 넘겼다고?
아 예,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예. 야 세기야. 오, 야, 진짜 세다. 야, 세긴 세네.
<laughs>
아, 근데, 아, 이건 내가 이길 정도야.
대희 형은 이걸로 이길 것 같아. 딱 이거는 오버고 이걸로는 이길 것 같아. 아이고, 이렇게 잡으면
팔목은 오히려 더 약해?
아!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좀 친해.
드실래요?
아예.
어?
깨박아 너 청포도 썰
어떤데요?
용이 있거든?
풀어줘.
어.
고등학교 때 내 맨 앞에 앉았어.
응.
그러더니 갑자기 뒤통수를 뒤에서 누가 탁 때리는 거야. 이 씨발 새끼 너 죽었다고 딱 뒤로 돌아왔지. 친구도 아니야.
어, 진짜?
친구도 아니야. 야, 나도 청포도 하나 줘. 이러는 거야, 사탕. 이 씨발놈 너 오늘 뒤졌다. 너 죽일려 했어 바로.
대머리 콩님 별풍선.
남자들은 그거 알잖아. 바로 이 불 같은. 어? 왜 때려 이랬지. 나도 청포도 좀 달래. 청포도 안 먹었는데 수업 시간이었어 그때. 심지어 턱이 좀 튀어나왔다고 사탕을 먹는 줄 알고 청포도 사탕 달라는 거야. 이씨. 아 했지. 인증했어. 아무것도 없었거든 진짜로. 존나 억울한 거야. 이 새끼 죽일까 말까 내가 생각하다가 봐줬어 다시. 그 새끼는 진짜 만약 선생님 없으면 뒤졌어. 그랬지.
아니, 뭐가 그렇게 재밌어?
아니, 청포.
너무 좋아해, 수연이. 아니, 옆에서 이게 얘기보다 더 집중되는 게 지금 웃음이야, 지금.
아 근데 진짜 MSG 안 좋아 실화야.
너무 좋아해, 지금.
아니, 여기에 청포도가 있다는 거잖아, 그치?
뒤통수 싹 때리고.
눈이 많이 풀렸어, 이 언니 지금.
아 진짜 실화야. 근데 수위씨 괜찮니?
아니, 난 조금
너
쉬어, 아, 깨박이 쉬어,
더.
안 마셔도 돼.
예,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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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이제 약간 이슬톡톡에서 소주 맛이 나는 정도야.
수위씨 마시마. 내가 빨리 죽일게 그럼. 너 죽어도 돼 오늘?
추러스 소리인데 아까부터 뭐예요? 죄송한데.
아 그거 아니야.
궁금해.
도대체 추러스가 뭐길래?
추러스는 내가
그러니까
10분째 이 얘기 중이야, 채팅창에서.
에버랜드라고 너는 다 가봤을 텐데 추러스 맞은 거 아니고 추러스 먹다 쫓겨났어.
추러스를 맞았어요?
<laughs> 왜, 왜?
왜?
원래 알바생들은 남는 건 먹거나. 근데 한 개야 분량이 났어. 온도가 안 지켜. 그래가지고 이건 먹어라. 신입생이니까 먹어봐라. 그래갖고 먹는데 딱 한 입 베어 먹는데 딱 그때 주임원사가 들어온 거야. 아 이거는 씨 좆됐다. 나가라.
아, 이거였어. 5개였어.
5개, 별 5개.
그래서
옆에서 증인 안 해줬어?
같이 힘 실어주면 평소에 먹는 것처럼 되니까 힘이 없었지. 그래 why? 왜 why? 그래가지고 짐 쌌지 바로.
근데 저도 그런 실수를 해봤어서 알바를. 근데 이건 좀 억울할 만하겠네.
먹어라.
먹으라 해가지고 먹었는데.
나 먹고도 싶었지만 바로 끝났지. 화장실만 갔다 올게요.
예?
아 빈병이네 죄송합니다.
소주병으로 팽이를 돌리시네.
오빠 취한 거 같아, 그치?
많이 취했어.
근데 이거 언제 끝나?
거실에서 저희 마이크 끄고 얘기했었거든요. 또 그냥 오늘은 다 술찌니까 내가 다 죽인다. 짧게 하자. 제일 많이 취했어 지금.
<laughs> 지금 제일
아니
깨박이 생각보다 술이 약하구나.
그 약한 모습에 사람들이 반한 거야.
보호심을 자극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거.
귀여워?
어, 귀여워.
누나 스타일이야?
아니,
야야야 얘들아, 나 진짜 빠르지 않냐?
어.
원래 남자들은 늦게 나와. 너 늦게 나와?
전 늦게 나오죠, 저는.
왜?
난 진짜 빠르거든. 막힘이 없어.
토끼상이잖아, 관상이.
이게 늙을수록 늦게 나온대. 난 아직까지 진짜 건강한가 봐.
건강하네요. 감사합니다.
깨오빠 손 안 씻었네.
저는 손 씻어요 늘.
안 씻은 거 같아.
짠하죠?
씨발 걸렸네. 건지만 딱 이렇게 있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런 사람들 많다니까? 아 진짜 그런 사람 많아. 인정? 인정하시죠?
검지밖에 안 돼요, 형?
수이신 마시지 마. 너는 원래 못 마시니까. 그러면 내가 얘네 빨리 한 10분 안에 죽일게. 괜찮아?
괜찮겠어?
어, 죽을 사람.
형이 죽을 것 같은데요?
저 패지 마시고요.
안 패요, 안 패요. 아, 저 사람 안 패요, 형.
아, 그래? 감사합니다.
네.
싸움 좋아하신다면서요?
저 링 위에서만 합법적인 싸움을 좋아하지.
한번 할까요, 그럼 링 위에서 형님?
뭐 괜찮으시면은 저는 안 하고 다른 분들은 여자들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 가오와 허세. 나처럼 좀 가오 허세를 빼고 진정하고 솔직한.
인정하고.
만약에 진짜 만약에 같이 걷고 있어. 그러다가 6명 무리야. 돈 달래.
여자
그러면 진짜 어떡해?
형이 죽을 것 같은데요?
그럼 진짜 나 뒤도 안 돌고 바로 째.
여자친구 버리고 바로 도망친다고요, 형?
여자친구 다음번에 사귀면 돼. 아니면 일단 살자.
아. <laughs>
아니 현실적인 말이 틀린 말이야? 2명이면 해볼만해.
그치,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
마동석 형님이어도 죽어요, 6대1은.
하지마.
깨박이 형 6명 뭐.
그치.
아니, 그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마동석 형님이라면.
안경 날아가고 싶은가? 내일 맞출래?
예?
아니 근데 괜찮으세요?
저요? 저는 괜찮아요 진짜.
근데
저는 원래 빨개요, 근데.
그러니까 지세요 빨리. 제가 이긴 거죠 그럼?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오빠 이겼어, 오빠 이겼어.
이거 되게 진짜.
어, 오빠가 이겼어.
1등이야 1등.
와, 진짜 잘해.
우리 중에 제일 안 취해 보여.
<laughs> 너네는 안 된다니까. 너네 그러니까 한 살 돼서 어떻게.
우리가 왜 덤볐을까?
너무 귀엽다.
내가 오늘 못 이긴다 했잖아. 너네 오늘 너무 나댔다니까?
아니 혼자 안 취해가지고.
응.
그러니까 취할 것 같네요. 와. 깨박이 형 확실히 술 잘 마시네.
나댄.
아니 나
내가
얼굴도 하얘.
진짜 그니까 제일 하얘.
그래 신생한 느낌이지.
응, 응, 응.
괜찮잖아 지금.
어 진짜로 조금 취한 사람 저요. 난 좀 취했어.
나 저 많이 취했어, 많이 취했어.
취했어 오빠 취했어.
너 취했어. 너 취했어.
진짜
안 취했어요?
응.
나는 물 마셨어 여태.
깨박이 형 안 취해가지고 어쩔 수 없겠다. 깨박이 형 더 마셔야겠다. 야, 근데 나는 안 마실게요. 전 취해가지고.
저도 취해가지고.
깨박이 형만 안 취했으니까.
너네가 못 마시면은 내가 마셔줄 순 있지만 혼자 마시면 고독하고 외롭다 이거야.
그니까 안, 네. 네.
그러니까 같이. 물은 안 되고. <laughs> 난 근데 진짜 아프리카 주장끼리 명예를 걸고 딱 마시면은 갔다 와.
담배 안 피우고.
돌아오지 마. 내가 이긴 거니까.
예.
너네가 그러니까 인생에 대한 뭔가 고독함과 쓸쓸함이 없어서 그런데 나처럼 좀 많이 산전수전 겪은 사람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빼고 다. 언니 근데 좀 덥지 않아? 뭔 얘기하고, 야, 우리 뭔 얘기하고 오셨지?
아, 일단 마셔요.
아, 마셔, 마셔.
<laughs>
마셔요, 여러분. 같이 마셔요. 짠짠짠.
오뎅탕을 안 먹으면
알았어요. 일단 마시고 오뎅탕 먹자. 하하, 잘하십니다 형님. 역시 우리 깨박이 형님, 역시.
와, 우린 진짜 못 마시겠는데
내가
역시. 아, 진짜 술 진짜 세다니까 이 형?
깨박씨가 진짜 근데.
아, 술 진짜 세다 깨박이 형.
와, 아이어컨도
맞아.
와,
별거 아니야.
틀었어.
아니 이 형 술 진짜 잘 마신다.
야, 너네 야
뭐야, 말도 안 돼.
와.
이렇게 살면은 너네는 아무리 인성이 좋고 나발이고 사회생활 잘 술을 잘
언니 나 테리 좀 하나 주라.
아, 그럴까?
응.
내가 너네는 배고픈데 술이 잘
깨박씨 배고파요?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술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아, 고마워, 고마워.
언니 내일 방송 뭐해?
나 내일 나 솔랭해야 돼.
응. 아 진짜로?
너
술을 잘 마셔야 된다 이 말이야.
깨박씨 내일 휴방이에요?
내일 휴방이에요?
술 그래.
응?
내일 방송이에요?
야, 방송 안 하죠. 그러니까 예?
방송 왜 안 해요? 날로 먹어요?
안 해요? 이걸 안 해? 아니 근데 수피는 BJ 중에 이상형이 있어?
근데 나는 원래 이상형이 좀 독특해.
BJ
전 하얀 사람을 안 좋아해요.
하얀 사람이 안 좋다.
어.
저는 어느 게임이든 하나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키가 너무 안 컸으면 좋겠어요.
에?
라스시가 나?
잠깐만, 채팅창에 <laughs> 연보성님 형님.
까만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하얀 사람을 안 좋아하는 거다.
음.
아니 저 채팅창에 고토씨 올라오는 거 보고 <laughs> 아 우참이 너무 돼가지고 씨.
고토쇼.
아, 게임을 잘하면서 까무잡잡하면서.
고토. 합니다. 네, 고토 오빠는 게임을 못합니다, 여러분.
키도 작고. 깨박 오빠 아니야? 고백한 거 아니야?
너무 극단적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laughs>
아니요, 흑인이 올라오는데 이거.
그 예전에 제가 그 매니저님이 넌센스 이런 퀴즈를 냈어요. 흑인이 투잡을 하면
예?
까무잡잡. <laughs> 그러고 나서 2주 동안 정지당했어. 운영자님한테 하고
이거 좀 웃기다.
아 정지당했어요?
자기가 문제 내고 자기가 정지당했어. 답을 말하고. 이거 진짜 싫어요.
수희 누나 좋아 죽을라 하는데요?
뭐 술 방송 끝나면 더 마실까?
아, 못 마셔요, 진짜. 어떻게 마셔?
괜찮겠어?
아니, 아, 우린 진짜 안 돼.
너네 진짜 못 마시는구나.
200% 150%야 돼.
아니, 어떻게 더 마신다는 생각을 해요?
그니까.
난 진짜 고래야. 방송에서 이렇게 내가 방금 딸꾹질 했잖아. 이거 방금 연기인 거 알았어?
딸꾹질 연기였어?
좀 어색했어, 근데.
아 진짜 다 속아, 다 속아.
진짜 나 1도 몰랐어.
깜짝 속아, 깜짝 속고 딱 끝나면 오케이 고랑 딱.
아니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오빠?
고량주를? 그거 50도 아니야?
아 별거 아닌데.
언니는 귀여운 남자 어때?
너 깨박 오빠 같은 스타일 어때?
아, 나는 근데 난 원래 나를 좀 휘어잡아줄 수 있는 귀엽지 않은 남자를 좋아하는데 언니는 근데 언니는
그거 딱 깨박 오빠 아니야? 깨박 오빠.
아, 근데 소희 언니가 멸망전 내내 좋아하더라고.
아니 아까
근데 언니가 멸망전 내내 너무 귀여워하고
다 좀.
아 근데 너무 귀엽긴 해.
좋아하더라고. 귀여운 남자 어때?
응. 귀여운 남자는 이제 동생 같긴 하지.
나 같은 경우에는 팔색조 같은 상난 그렇죠.
귀엽기도 하고 멋있고 남자답고 막 이런 게 딱 오빠?
어 그렇지. 정확해 정확해.
수희 언니 이상형 다 말한 거 아니야?
별풍선 111개 감.
수희 언니 이상형이네. 수희 언니 이상형이네, 깨박씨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지.
그럼 이제 뭐 거의 마무리를 해야죠.
마무리.
그렇죠.
마무리.
어땠는지 좀.
그 진짜로 멸망전 원래 생각이 없었는데 불러주셔가지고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시간
너무 감사하고.
맞아, 원래 숲이 안
가는 줄 몰랐어.
원래 안 나올라 했어.
나온다 했어. 맞지.
맞아 맞아.
수피가 원래.
원래 태민 오빠도 원래 안 나올라 그 말했던 게 안 나올라
맞아 맞아.
맞아.
했는데 멤버가 너무 재밌어서 나오게 됐는데 생각보다 성적이 높았어요.
응.
맞아.
저 같은 경우에 솔직히 말하면 재미로 짰지만 성적이 올라가지고 술 먹방도 하고 너무 재밌었고
깨백은 다음 멸망전.
응.
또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저는 쉬겠습니다.
그래서 뒤풀이도 했고. 감사함. 진짜 엄청난 감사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아, 이건 쉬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